예, 그 이재명 후보가 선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그 국민들의 특검을 향한 목소리 그리고 대장동 게이트 진상 규명을 향한 목소리는 갈수록 커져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삼 차 선거, 어, 선거인단 민심으로도 확인할 수 있었듯이 어, 국민들은 대장동 관련해서 이재명 후보가 몸통이라는 생각을 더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일 번 플레이어이자 몸통인 이재명 후보가 아, 이제 더 이상 어, 말도 안 되는 비유와 과장된 어법으로 어, 이런 대응을 할 것이 아니라 오로지 진실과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어, 특검을 받고 어, 그리고 국감에 필요한 자료 제출에 충분히 협조해서 어, 이러한 것들이 규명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어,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국가의 수사기관들, 어, 검찰과 경찰 같은 경우 문재인 대통령이 이 사안을 엄중하게 바라보고 그리고 어, 진실을 밝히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것에 어, 함의에 대해 가지고 상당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언론에도 나가서 누차 언급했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앞으로 이런 모호함이 없도록 진짜 적극적인 수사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 줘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삼 년 전에, 아, 이 년 전에 그 윤석열 검찰총장을 임명하면서 성역 없는 수사를 하라고 지시했던 것이 어, 문재인 대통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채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성역 없는 수사를 조국 장관 일가에게 했더니 그 검찰총장을 내쫓으려고 여러 가지 추미애 장관의 무리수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거 사례가 있기 때문에 어, 수사기관은 지금 대통령의 이야기를 듣고도 이것이 수사를 하라는 것이냐 말라는 것이냐 어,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제가 수사기관에 있는 검찰 공무원과 우리 수사본부의 경찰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래저래 권력자가 하는 말이 모호하고 눈치가 보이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을 때 여러분이 바라봐야 될 것은 오로지 국민입니다. 권력은 유한하지만 국민의 민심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계속 여러분을 지켜볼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의 혼란스러운 지시가 있다 하더라도 전혀 혼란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로지 진실을 밝히는 것이 우선이고 지상과제라는 생각으로 어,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철저한 수사에 나서 주십시오. 그리고 야당 입장에서는 그 첫 번째 단추는 바로 성남시청, 이 모든 비리의 온상이 되어 있는 성남시청에 대한 아주 강력하고 어, 전방위적인 압수수색이 필요하다. 어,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런 절차가 진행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는 국민들은 어, 우리 국가의 수사기관이 권력의 눈치를 보고 있다. 그리고 민주당 후보의 눈치를 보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앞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네.
네, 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제가 이재명 판교대장동 게이트 특검을 외치면 수용하라를 세 번 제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앞뒤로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재명 게이트 특검을 수용하라, 수용하라, 수용하라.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재명 판교대장동 게이트 특검을 수용하라. 수용. 예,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